그런데 유일하게 제가 고통받았던 문제, 참여정부에서 삼성 엑스파일 보도를 막았던 문제, 그리고 당시 한나라당과 민주당이 특검을 요구했단 말이에요.
네.
특검을 요구했는데 당시에 민정수석께서 막으셨어요. 특검. 당시에 막았던 특검. 사실 저로서는 이 얘기를 하기가 대단히 고통스러운데, 그때 저는 특검을 간절히 바랬습니다. 저는 목숨을 걸고 보도를 했고 삼성 엑스파일 보도까지만 제 인생의 플랜이 있었어요. 그 이후는 삶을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에 대한, 살 것인가 말 것인가에 대한 플랜조차 없었어요. 근데 바로 그 며칠 뒤에 노무현 대통령께서 이거는 뇌물보다는 도청이 더 중요한 문제라고 생각한다고 말씀하시면서 수사 기류가 좀 바뀌었고, 이걸 받아가지고 황교안 당시 서울지검 2차장이 도청 쪽으로 몰아갔고 결국은 수사를 하지 않았죠. 그래서 한나라당과 민주당 쪽에서 오히려 특검을 요구했을 때 아직 시기상조다라며 검찰 수사를 지켜보자고 하신 분이 당시 문재인 문정수석이셨어요. 저는 문재인 수석님 지금도 인격적으로 너무 좋아하고 여러분들과 함께 팬입니다. 그런데 팩트는 분명히 우리가 알고 있어야 향후 대선 과정에서 다가올 재벌 해체, 재벌 개혁 문제에 대해서 우리가 촛불 민심이 제대로 반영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차원에서 저도 이 발언하기가 아프지만 당시에 특검을 시기상조라고 막았던 문재인 현재 우리 후보께서 어떤 생각을 지금 가지고 계신지 꼭 좀 제가 여러 차례 여쭤봤는데 답변을 못 들었거든요. 다시 한번 꼭 듣고 싶고, 그때 좌초된 특검이 12년 만에 다시 살아나서 삼성의 심장을 타격하고 있는 거죠.
네. 네, 그렇습니다.